안녕하십니까, JITOOL제일타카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JITOOL제일타카에서 생산해서 판매하고 있는 목재 콘크리트 겸용 타카인 씨티 육십사 알에스 기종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이 씨티 육십사 알에스 기종의 주 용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목재를 콘크리트에 고정하는 작업에 가장 사용을 많이 하는 기종으로 인테리어, 건축, 목공, 디아이와이 쪽에서 사용을 많이 하는 기종입니다. 다음은 이 씨티 육십사 알에스 기종의 부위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배기카바가 있고 트리거가 있고 단타, 연타, 레바가 있고 가이드가 있고 드라이버 가이드가 있고 작업을 가능하게 할 수 있는 안전장치가 있고 타카핀을 넣을 수 있는 매거진 A와 타카핀을 밀어줄 수 있는 매거진 B세트, 매거진 캡이 있고 이 매거진 B세트를 고정시켜 줄 수 있는 클릭 레버가 있습니다. 다음은 이 기종에 사용할 수 있는 타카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목재용 핀은 영상에서 보시다시피 디티핀이고 콘크리트 타카핀은 에스티핀인데, 목재용 핀 디티핀은 길이가 삼십 밀리미터에서부터 육십사 밀리미터까지가 나오고 콘크리트 타카핀 에스티핀은 길이가 십팔 밀리미터에서부터 육십사 밀리미터까지가 나옵니다. 그러면 이 씨티 육십사 알에스에 사용할 수 있는 타카핀에 대해서 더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영상에서 보시다시피 이 디티핀은 목재와 목재끼리 접목시킬 때 사용할 수 있는 목재용 핀으로 작업하는 데는 큰 무리가 없습니다. 하지만 콘크리트 타카핀 이 에스티핀은 목재의 두께를 계산을 하셔야 됩니다. 그 이유는 목재를 콘크리트에 고정할 때 콘크리트에 십오 밀리미터가 고정이 되는데, 이 말의 의미는 목재를 뚫고 들어가서 콘크리트에 십오 밀리미터가 이 콘크리트 타카핀 에스티핀이 고정이 된다는 의미입니다. 예를 들어 목재가 삼십 밀리미터면 십오 밀리미터를 더하면 사십오 밀리미터인데, 그럴 때는 콘크리트 타카핀 에스티 사십오를 넣고 작업을 하시면 목재 삼십 밀리미터를 뚫고 십오 밀리미터가 콘크리트에 고정이 된다는 의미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주의할 부분이 있는데, 콘크리트 타카핀 에스티 사십오를 넣고 작업을 하셔야 되는데 그거보다 더 긴 오십 밀리미터라든지 오십칠 밀리미터, 육십사 밀리미터를 넣고 목재를 콘크리트에 고정하려고 작업을 하는 경우에는 콘크리트 타카핀이 들어가다 우그러집니다. 그래서 이 매거진 쪽에 타카핀이 끼는 현상이 발생을 해요. 이거는 주의하셔서 사용을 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이 씨티 육십사 알에스 기종에 타카핀을 넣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클릭 레버를 눌러서 이 매거진 B세트를 밑으로 내린 상태에서 타카핀의 뾰족한 부분을 앞을 향하게, 이 머리 부분을 뒤를 향하게 이렇게 놓고 위로 올린 상태에서 요 매거진 B세트를 밀면 이렇게 찰칵 걸립니다. 이 상태에서 에어를 꽂고 작업을 하시면 됩니다. 단 타카핀이 짧은 경우에 이 타카핀은 뒤로 놓고 타정을 하시면 타정이야 되지만 이 매거진 A에 레일을 갉아먹기 때문에 항상 짧은 타카핀은 이 매거진 A의 앞쪽으로 뾰족한 부분이 앞을 향하게, 이 머리 부분이 뒤로 향하게 이렇게 놓고 작업을 하셔야 됩니다. 다음은 소비자들께서 가장 궁금해하는 단타, 연타, 레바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 레바가 이 단타 표시에 되어 있는 경우에는 에어를 꽂고 타정을 했을 때 타정이 한방되고 작동이 안됩니다. 트리거를 띈 상태에서 다시 안전장치를 눌러야만 작동이 되고, 연타는 이 레바를 눌러서 이 연타 표시에 놓고 작업을 하시되, 소비자들께서 이 연타 표시는 타카핀이 두 방이 나가는 줄 알아요. 타카핀이 두 방이 나가는 게 아니라 빠른 속도로 작업을 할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에어를 꽂고 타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먼저 이 단타 표시가 되어 있는 경우에는 이 안전장치가 목재에 완전히 밀착된 상태에서 트리거를 한번 당기면 작동이 멈춥니다. 이 상태에서 트리거를 떼고 다시 눌러야만 작동이 되는 게 단타고, 연타 기능은 이 레바를 눌러서 이 앞쪽으로 레바를 돌려놓고 목재 안전장치를 대고 트리거를 당기면 이렇게 빠른 속도로 작업을 할 수가 있고, 트리거를 당긴 상태에서 목재 안전장치를 대면 빠른 속도로 작업을 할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씨티 육십사 알에스 기종에서 목재 타정을 했을 때 타카핀이 너무 깊게 박히는 경우에는 렌치로 요 가이드 부분에 렌치 볼트를 약간 풀어서 요 가이드를 약간 뺀 상태에서 렌치 볼트를 조이고 나서 타정을 하시면 그만큼 피스톤이 약간 덜 튀어나오기 때문에 타카핀이 약간 덜 깊게 박히게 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JITOOL제일타카에서 생산해서 판매하고 있는 목재 콘크리트 겸용 타카인 씨티 육십사 알에스 기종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